오늘 운동은 벤치프레스, 중량 풀업, 그리고 그냥 풀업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. 저 같은 경우 중량 풀업을 할 때는 조금 더 그냥 찍어 누르는 느낌으로 당기고, 그리고 맨몸으로 할 때는 오늘은 그립을 넓게 해서 이 등상부를 타겟으로 등상부가 조금 더 많이 쓰이는 패턴으로 당겼습니다. 이렇게 당겼는데 느낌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오늘 훈련 잘 마무리했습니다. 자, 오늘 할 이야기는 제 경험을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저 같은 경우 이상하게 여러분들도 아마 그러신 적이 있을 겁니다. 저녁이 고중량이 더 잘 들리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. 이건 제가 뭐 과학적인 논문이 아니라 제 경험이고, 그리고 다른 분들도 이야기해보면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서 한번 이야기를 해봅니다. 특히 저는 데드리프트가 그런 적이 많이 있었습니다. 제가 예전에 소방관 생활을 할 때도 하루 종일 그 낮에 주간 근무를 할 때 하루 종일 일을 하고 6시에 퇴근을 해서 운동을 바로 가서 한 7시, 8시쯤에 데드리프트를 하는데 엄청 피곤해서 하지 말까라고 하는데 이상하게 고중량이 잘 들리는 느낌, 이걸 아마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. 근데 반대로 뭐 새벽 운동이나 오전에 하게 되면은 고중량이 훨씬 더 무거운 경우가 있습니다. 이게 저만 그런 게 아니라 다른 분들도 이런 경우를 많이 느낀다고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고중량을 할 때는 이렇게 이런 부분을 참고해서 한번 저녁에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여기서 연구 결과 하나를 첨부하자면, 제가 새벽 운동이라고 말을 했는데 우리들이 전부 다 아침 키가 저녁 키보다 더 크다는 걸 아실 겁니다. 왜냐하면은 디스크 사이에 이 수액들이 차기 때문에, 그런 것 때문에 아침에 키가 저녁보다 큰 건데, 이렇게 디스크 사이에 수액이 많이 들어있는 상태에서 고중량을 들게 되면은 디스크에 더 많은 부담이 크다는 연구들이 있습니다. 근데 이거는 경험으로 놓고 보더라도 다 느껴지실 겁니다. 새벽에 일어나서 첫 운동을 바로 고중량 스쿼트나 데드리프트를 하면 척추의 압박감이라던가 몸이 좀 더 불편한 느낌을 많이 받으실 겁니다. 저도 그랬었고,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새벽 운동할 때 어떻게 했냐면 오버헤드 프레스를 먼저 하고 이제 스쿼트를 한다던가, 또는 이제 뭐 벤치를 하고 스쿼트를 한다던가, 상체를 좀 더 많이 쓰고 다른 보조 운동을 하고 하는 게 오히려 더 척추의 안정감이 많이 났었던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혹시 새벽 운동을 하거나 아침 일찍 운동하시는 분들은 운동 순서를 이 부분을 참고해서 설정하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이런 걸 떠나서 또 이게 이상하게 몸이 피로해져서 몸에 디스크가 눌려서 그런지, 또는 뭐 몸이 저녁에 더 잘 풀려 있으니까 하루 종일 전 소방관 생활을 할 때 몸을 많이 써서 그런지 이상하게 저녁이 가벼웠던 기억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이 경험을 공유해 드리고자 합니다. 이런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이 댓글로 또 그런 적이 있다, 아니다 나는 아침이 더 가벼웠다 이렇게 남겨주시면 또 한번 그런 의견을 한번 공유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역도 선수들도 스쿼트를 오전 오후로 할 때는 제가 또 전해드린 바에 의하면 오전에는 훈련량을 쌓고 오후에는 한번 이렇게 빠르게 몸 풀면서 싱글같이 이렇게 올라간다, 무게를 탄다 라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. 이것도 어떻게 보면 같은 이치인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